자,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요, 어, 표본 평균에 대해서 중심극한 정리와 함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즉, 샘플링한 것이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표본 평균의 분포는 무슨 분포를 갖는다? 정규 분포를 갖는다. 이게 바로 중심 극한 정리였어요. 제가 그것을 지난 영상의 끝에, 끝에 간단히 좀 설명드렸는데요. 오늘 조금 그 부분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 모집단의 분포, 우리 통상 알려져 있을까요? 알려져 있지 않을까요? 우리는 모집단의 모수, 평균이죠. 또는 분산이죠. 또는 비율이죠. 이런 걸 추정하고 싶어요. 그런데 우리가 집단이 정규 분포인지 아닌지 알고 있어요? 몰라요? 모릅니다. 몰라요. 자, 우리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유권자들 어, 여론조사할 때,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할 때 한 천 명 조사합니다. 그리고 다 정규분포 가정에서 문제를, 아, 신뢰 구간을 추정해요. 비율을 추정합니다. 자, 우리 뭐 하고 싶은 거예요? 유권자들 사천만 명 전체의 마음을 알고 싶은 거예요. 근데 사천만 명을 전부 다 조사할 순 없죠. 그래서 오백 명 또는 천 명 정도를 샘플링을 합니다. 자, 이 샘플링을 할 때, 어, 샘플링을 무한히 많이 반복하면 그때 그 표본 평균의 분포를 뭘 갖는다? 정규 분포를 갖는다예요. 자, 근데 모집단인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정규 분포를 갖지 않는다 하더라도, 갖는다, 아, 갖지 않는다 하더라도 샘플링한 것은 정규 분포를 갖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자, 우리가 어떤 사람들의 키를 추정하고 싶어요. 자, 어, 우리나라 국민의 전체 키를, 남자, 남성의 평균 키를 알고 싶습니다. 근데 평균 키가 정규 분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이항 분포일 수도 있고요. 또 여, 연세 드신 분들은 좀 키가 작고 젊은 사람들 키가 큰, 좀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낙타형의 쌍봉 분포일 수도 있을 거예요. 또는 어, 뭐 이렇게 증가하는 분포일 수도 있겠죠. 자, 어떤 분포이든 상관없이, 모집단의 분포와 상관없이 샘플링을 했을 때 표본 크기가 크면, 표본 크기가 크면 표본, 표본 평균은, 평균은 엑스바는 무엇을 갖는다? 정규 분포를 갖는다. 이것이 바로 중심극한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중심극한 정리는 표본 평균이, 즉 뭐가 정규분포를 따르냐? 엑스바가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겁니다. 엑스바가 정규분포의 근사화되어야 된다. 자, 이거 모집단 다시 한번 보세요. 분명 무슨 분포입니까? 모집단 균등 분포예요. 그죠? 분명히 모집단은 균등 분포인데 어, 엠이 이일 때는 당연히 정규분포 아닙니다. 이거 정규성 아니죠.
근데 M이 삼, 약간 정규분포스럽죠? 사, 오, 커지면 커질수록 정규분포와 근사해진다. 자, 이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관련되어서 예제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모집단 분포가 에프엑스가 영 점 이오, 자, 일, 이, 삼, 사라고 해요. 자, 네 가지 케이스 중에 하나를 가질 확률은 사분의 일, 영 점 이오라고 합니다. 무슨 분포예요? 균등 분포예요. 자, 우리 이거 이산형입니까? 연속형입니까? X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셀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을 이산형 균등 분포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복원 추출을 하는데 샘플 사이즈 이로 구했다고 합니다. 엑스 원, 엑스 투네요. 복원 추출하니까 일 콤마 일부터 사 콤마 사까지 전체 조합의 수만큼 나오겠죠. full factorial 해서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총 열여섯 가지, 자, 사 combination 이에서 총 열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중에 표본 평균이라 그랬습니다. 평균이니까 자, 일 콤마 일의 평균은 일이 되겠고요. 사 콤마 사의 평균은 사가 되겠고, 어, 보시면, 어, 일 점 오인 경우, 삼 점 오인 경우, 이 점 오인 경우, 뭐 이와 삼 점 삼인 경우 쭉 나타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요. 이거 눈을 요렇게 요쪽으로 이렇게 보세요. 고개 이렇게 삐딱해서 보시면 이거 요렇게 정규분포처럼 보이시나요? 가운데가 볼록 튀어나오고 양옆이 대칭인 그런 정규분포처럼 보이죠. 네. 자, 그래서 확률을 좀 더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네 개 중에 하나가 나오니까 복원 추출이죠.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에서 총 십육분의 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일은 십육분의 일, 사는 십육분의 일이고요. 일 점 오는 각각 두 개 있었죠. 삼 점 오도 두 개 있었으니까 십육분의 이, 십육분의 이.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구해볼 수 있어요. 자, 이건 근데 여러분 뭡니까? X바, 표본 평균을 무지 많이 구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샘플링한 한 번의 결과가 무조건 맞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엑스바 해봤더니 십육분의 일 플러스, 자, 십육분의 일, 일, 일 점 오 곱하기 십육분의 이죠? 일 점 오 곱하기 십육분의 이, 이 곱하기 십육분의 삼, 연산해보면 이 점 오, 가운데 평균 되죠. 자, 이거 실제 모평균과 동일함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분산 구하고 싶어요. 분산 구하고 싶으면 x바의 expectation을 구해야 되죠. 이거 어떻게 구하죠? summation x바의 제곱 에프엑스바 요거 구하면 되겠죠? 자, 각각 확률 일 곱하기 일의 제곱 곱하기 십육분의 일, 일 점 오의 제곱 곱하기 십육분의 이 이런 식으로 연산해 봤더니 십육분의 백십이 나왔습니다. 십육분의 백십 마이너스 이 점 오의 완전 제곱을 했더니 영 점 육이오가 표본 평균의 분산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요. 우리가 어, 샘플링을 했을 때 딱 맞는 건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여기가 평균을 구하면 두 개의 전체의 평균은 이 점 오, 모 평균이 이 점 오란 건 압니다. 두 개 추출했을 때. 근데 우리가 뽑았을 때 일을 뽑을 수도 있고요. 일 두 번 뽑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사를 두 번 뽑아서 평균이 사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여론조사란 건 사실 샘플링을 딱 한 번만 하잖아요. 그 한 번이 이 점 오 근처에 잘 맞으면 좋겠지만 이 점 오일 보장은 없습니다. 즉 내가 구한 이 사가 평균이라는 보장은 없어요. 없죠. 없습니다. 단 뭐다? 엑스바를 무지 많이 반복하면, 즉 샘플링을 무지 많이 반복했을 때, 샘플링을 무지 많이 반복했을 때 표본 평균의 분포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많이 반복했을 때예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이렇게 많이 드리냐면, 저도 이제 수업 시간에 강의하다 보면 학생들이 이 샘플링 된 걸 무조건 믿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믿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의심을 하셔야 돼요. 우린 그래서 이제 팔 단원에서도 배우겠습니다만 구간으로 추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크기 오인 표본을 구했다고 합니다. 자, 평균과 분산이 이미 주어져 있죠? 네, 우리 평균 분산, 모분산 일 점 이오니까 표본 평균과 분산은 오분의 n분의 시그마 제곱해서 표본 평균의 분산, 사실 브이엑스 bar 이렇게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혼돈되지 않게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 자, 삼과 삼 점 오 사이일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이거 우리 이산형 문제지만 두 번 뽑았죠? 이산형인 경우 있지만 어, 근사 확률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왜 그래요? 이게 표준 정규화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샘플 사이즈가 커서 오쯤 되니까 정규 분포로 근사화 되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그냥 노멀 이 점 오, 영 점 이오. 우리 분명 균등 분포입니다만 엑스바는 균등 분포가 아니라 뭘 따른다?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래서 똑같이 합니다. 이제 표준 정규화하는 것이죠. 어떻게 합니까? 삼과 엑스 삼 점 오 사이는 평균을 빼고 여기 뮤를 빼는 거죠. 이렇게 뮤를 빼고요. 시그마로 나누어 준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바로 이것이 확률 변수 Z로 바뀌면서 일과 이 사이의 확률, 이것은 우리 통계책 정규 분포표를 보시면 알 수 있겠죠. 자, 우리 통계책의 정규 분포표 어떻게 되어 있죠? 누적 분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과 이 사이 요 확률을 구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보다 작을 확률에서요. 자, 이보다 작을 확률은 이 전체 확률이죠. 이보다 작을 확률에서 바로 요 왼쪽 확률 싹 빼주면 일과 이 사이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 결과가 영 점 일삼오구. 우리 교재의 부록에 나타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직접 해보셔야 여러분들 돼요. 해보셔야지 익숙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 천 명을 대상으로 수학 모의고사를 실시했을 때 평균이 육십팔 점 삼, 분산이 일 점 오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임의로 한 명을 선정한다고 해요. 한 명을 선정한다고 합니다. 자, 한 명을 선정하면 샘플링을 몇 개 한다? 한 번 한다예요. 한 번. 한 번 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정규 분포 모집단은 X는 뭘 따라? 정규 분포, 평균이 육십팔 점 삼, 분산이 일 점 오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해요. 자, 한 번이니까 고생, 고민할 것 없습니다. 육십구 점 이 이상일 확률이에요. 딱 한 명 뽑았을 때 그 한 명이 육십구 점 이상일 확률이란 것이죠. 자, X가 육십구보다 큰 확률이니까 아까랑 똑같죠. 여기서 평균을 빼고요. 루트 일 점 오 하면 이게 표준 편차 되겠습니다. 시그마 분의 x 마이너스 뮤. 우리가 이건 기억하시죠? 시그마 분의 x 마이너스 뮤를 하면 요게 x가 정규 분포를 따르면 바로 어떻게 된다? Z가 표준 정규, 평균이 영, 표준 편차가 일인 그러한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된다는 거예요. 자, 영 점 오칠보다 큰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이렇게 구하리고 영 점 오칠보다 클 확률이니까 x가 육십구보다 z도 영 점 오칠보다 큰 확률은 이 부분입니다. 그런데 우리 표준 정규 분포표는 항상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반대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부분이 누적 확률이죠. 자, 제가 다 빨갛게 그리고 파랗게 그린 거 합치면 얼마죠? 일이에요. 그래서 일에서 빨간 확률을 빼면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오칠까지의 값은 우리 통계책 분포표 읽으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칠일오칠에서 영 점 이팔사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한 명 해본 것이고요. 이번에는 샘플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몇 명 샘플 했냐? 열 명을 임의로 선정했다고 합니다. 자, 이 학생들의 평균 점수가 육십구 점의 확률, 즉 열 명을 샘플링했을 때의 평균이니까 뭐예요, 여러분? X바가 육십구 이상일 확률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 확률 구하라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어 근데 좀 간단, 조금 음, 당연한데요. 우리 평균이 육십팔 점 삼이라고 알려져 있는 상황에서 그냥 아무나 하나 뽑는 것과 열 명을 뽑는 것은 좀 다른 얘기입니다. 그죠? 다른 얘기예요. 자, 임의로 선정한 열 명의 평균 점수 X바는 평균을 따릅니다. 육십팔 점 삼은 똑같아요. 자, 근데 우리 X가 n 뮤 시그마의 제곱이면 X바는 어떻게 따른다고 했어요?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은 같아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n분의 시그마 제곱 된다 그랬어요. 자, 여기 시그마 제곱이 일 점 오니까 샘플 사이즈가 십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n은 그대로 육십팔 점 삼인데 십분의 일 점 오에서 영 점 일오가 된 것입니다. 자, 이제는 x바, x바를 그냥 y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기서 평균을 뺍니다. 자, 여기서 평균 빼고요. 평균 빼고요. 뭘로 나눕니까? 표준편차 나눕니다. 표준편차 루트의 영 점 일오가 영 점 일오가 표준편차 그 확률이죠. 요게 바로 Z가 일 점 팔일보다 클 확률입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점 팔일보다 클 확률이죠. 우린 항상 뭐였습니까? 작은 확률만 있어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누적 확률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에서 일 점 팔일보다 작을 확률을 빼면 되겠습니다. 요게 바로 일 점 팔일보다 작을 확률 구십육 점 사구 퍼센트죠. 결론은 샘플링 했을 때 육십구 이상이 될 확률은 영 점 영삼오일이다. 왜? 분산이 매우 작아졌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샘플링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요, 평균에 가까워져요. 그죠? 평균보다 일 점 더 크다라고 말할 가능성은 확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분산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우리는 평균의 근사한 값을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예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명의 평균 점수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기 위한 최하 점수를 구하라, 이런 문제네요. 자, 열 명의 평균 점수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간대요. 열 명이. 근데 한 명이 아니라 열 명의 평균 점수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구해보죠. 상위 오 퍼센트 되는. 자, 얘가 오 퍼센트가 돼야 돼요. 영 점 영오.
요걸 읽어보면요. 우리 통계책에는 정확히 나오지 않은데 일 점 육사와 일 점 육오 사이의 값이 영 점 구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부분이 안 나와 있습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 우리 통계책을 보시면 이, 이 부분이 나와 있죠. 예. 근데 영 점 구사오와 영 점 구오오 아마 요 사이일 겁니다. 즉 일 점 육사일 땐 요 면적, 일 점 육오일 땐 요 면적. 그러면 영 점 구오가 되는 면적은 이 면적 영 점 구오잖아요. 구오가 되는 면적은 일 점 육사와 일 점 육오 사이인 일 점 육사오가 되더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 Z값을 먼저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X가 아니라 X바예요. 열 명의 평균입니다. 이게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드는 거죠. 자, 우리는 이제 문제를 풀게 됩니다. X바가 어느 점수겠죠? 어느 점수를 우리는 엑스 제로라고 둘게요. 자, 이거 표준 정규화하니까 제가 이미 써놨습니다만 X바에서 뭘 빼요? 평균을 빼야 됩니다. 그죠? 평균은 육십팔 점 삼이었어요. 자, 표준 편차 루트 영 점 일오였죠? 동일하게 육십구에서 육십팔 점, 아, 죄송합니다. 우리 오 퍼센트 구한 시점이죠? 엑스 제로 빼기 육십팔 점 삼 나누기 루트 영 점 일오. 요걸 해보면 된다. 그 부분이죠. 그죠? 근데 우리가 요 Z값을 알고 있어요. 그 값이 얼마였어요? 이게 오 퍼센트가 될 확률인데 요 Z값이 일 점 육사오임을 알고 있습니다. 고로 우리는 바로 루트 영 점 일오 분의 엑스 제로 마이너스 육십팔 점 삼이 얼마다? 일 점 육사오임을 알고 있다. 그 엑스 제로를 구하라는 의미죠. 그럼 넘기시면, 넘기고 더하면 육십팔 점 삼 플러스 일 점 육사오 곱하기 루트 영 점 일오가 되겠습니다. 이 겨-, 답은 육십팔 점 구삼칠. 그러니까 우리가 육십팔 점 구삼칠이라는 점수가 없고 객관식 다 일 점씩 준다고 하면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으려면 몇 점 받아야 돼요? 육십구 점만 받으면 된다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이 점수는 말이죠. 생각해보세요. 평균이 육십팔 점 오예요. 육십팔 점 삼입니다. 이렇게 해서 평균이 이거 이렇게도 아니야. 이 그림은 그려보면요. 거의 이 수준인 겁니다. 거의 이 수준. 여기 육십팔 점 삼이에요. 근데 육십구 점을 받는 순간, 육십구 점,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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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죠. 육십구 점. 육십구 점을 받는 순간 요 면적이 몇 프로다? 오 퍼센트다.
바로 요 육십구 이상의 확률이 영 점 영오 오 퍼센트다. 그리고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기 위해서는 평균보다 약간만 높으면 돼요. 딱 일 점 더 높으면 바로 상위 오 퍼센트가 되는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표본 평균의 분포 가지고 예제 쭉 풀어봤는데요. 어떻습니까? 크게 어렵지 않으시죠? 네. 자, 제가 표본 평균의 분포 갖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이 영상을 좀 길게 찍고 있고요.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 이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이 부분이 우리가 데이터를 추출해서 추정을 하거나 검정을 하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중심극한 정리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중심극한 정리. 자, 왜 중요하느냐? 왜 중요하느냐? 모집단의 분포는 통상 알려져 있지가 않습니다. 모집단의 분포를 모르더라도 우리는 모집단의 모수를 잘 추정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고맙게도 모집단 분포를 몰라도 샘플 사이즈가 크면 표본 평균의 분포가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된다 하는 거예요. 예. 앞서서도 말씀드렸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샘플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모분, 표본의 분산은 점점 점점 작아져요. 왜 그렇습니까? 표본의 평균과 모평균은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분산은, 모분산은 시그마 제곱일 때 표본의 분산은 n분의 시그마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한 명 추출하면 시그마 제곱인데 두 명 하면 이분의 시그마 제곱, 백 명이면 백분의 시그마 제곱, 천 명이면 천분의 시그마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점점 작아지죠. 그러니까 분모가 커지니까 점점 분산 자체가 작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추정을 잘하려고 한다. 나중에 이제 팔 장에서 배우겠습니다만 추정을 잘하려고 하면 샘플 사이즈가 어때야 돼요? 커야 됩니다. 분산이 작으면 우리 좋잖아요. 딱 평균 잘 맞추고 싶지 않습니까? 잘 맞추려면 어떻게 됩니까? 분, 평균, 분산이 작아야 되고 표본 평균에 표본 평균의 분산이 작다는 것은 모평균을 잘 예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차이가 없으니까 편차가. 예. 그러려면 샘플이 커져야 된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중심 극한 정리 다시 한번 다뤄봤고요. 그것의 성질을 이용한 연습 문제 풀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정규 분포표 보시는 거 여러분들 잘, 어, 이해하셔서 자유자재로 이런 확률 연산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